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시월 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시월 말까지는 시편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먼저 시편 이십사 편 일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제가 묵상한 하나님, 하나님은 전쟁에 능하신 분입니다. 칠 절 말씀 읽어볼까요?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아멘. 칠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는요, 어, 다윗 왕이 오벳 에돔의 집에 있던 여호와의 법궤를 성막에 안치하는 장면을 배경으로 합니다. 어, 따라서요, 어, 지금 이 칠 절에 나오는 문들, 이 문들은 성막문, 그러니까 휘장을 가리키는 겁니다. 자, 이때요, 다윗이 얼마나 신이 났는지 마치 문들이 살아있는 존재인 것처럼 문들에게 들리라고, 열리라고 노래합니다. 자, 그리고 또한 다윗은요, 그 문으로 들어가실 하나님이 영광의 왕이시라고 찬양합니다. 팔 절 말씀 읽어볼까요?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아멘. 자, 다윗이 찬양하는 영광의 왕은 강한 여호와이십니다. 전쟁에 뛰어나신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렇다면 다윗은 왜 하나님을 전쟁에 뛰어나신 분으로 묘사했을까요? 사실 묘사하려면은 다른 것들도 얼마든지 있을 텐데 말이죠. 자, 그 이유는요, 지금 성막에 들어가고 있는 법궤에 있습니다. 자, 오래전부터 이스라엘은요, 매우 중요한 전쟁을 치를 때 여호와의 법궤를 앞세우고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전쟁에 탁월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요, 분명 전쟁에 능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전쟁은 내게 속했으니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이런 큰 소리는요, 아무나 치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엄청난 힘과 능력이 있으십니다. 그 하나님이요, 제게도 똑같이 전쟁은 내게 속했으니 아무 걱정하지 말고 너는 그냥 믿기나 해 라고 말씀하시면 저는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왜요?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를 볼 수 있습니다. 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아멘. 여호와의 산, 이 여호와의 산은요, 하나님께서 계신 곳을 뜻합니다. 그래서 그의 거룩한 곳과 같은 의미입니다. 자, 이곳에 오르고 또 이곳에 설 수 있는 자가 있다면 그는 참 복된 사람일 것입니다. 왜죠? 좋아하는 분, 또 좋아하는 존재와 함께 있다고 하는 것, 그건요, 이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인들도요, 예, 뭐 무슨 수를 써서라도 함께 있으려고 합니다. 함께 있는 그 시간이 축복이기 때문이죠. 자, 다윗은요, 그 복된 사람, 축복된 사람이 누구인지를 노래합니다. 사 절 말씀 읽어볼까요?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아멘. 자, 이 말씀에서 손, 손은요, 행위를 뜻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행실이 선한 사람입니다. 자, 그리고 그 사람은 마음에 사악한 음모를 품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인생의 목표를 잠깐 있다 사라질 이 땅의 것에 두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것에 두는 사람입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죠. 그게 뭐예요? 그는 거짓 맹세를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특히요, 하나님께 대해서 말이죠. 자, 하나님께 하는 약속, 그것을 서원이라고 합니다. 성경에는요, 서원을 잘 지킴으로 복을 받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저도요, 하나님께 서원한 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지켜나가려고 애씁니다. 하지만요, 때로는 서원을 더 이상 그대로 지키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 때가 찾아와요. 하나님은요, 어, 그래서 그때 이런 저의 사정, 그리고 어, 완벽하게 서원을 지키지 못하는 저의 연약함, 하나님은 충분히 이해해 주십니다. 하지만요, 그렇다고 해서 마치 손바닥 뒤집듯 아무렇지 않게 서원을 저버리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인간관계에서도요, 어, 거짓 맹세는 매우 나쁜 겁니다. 하물며 저와 하나님의 그 관계에서는요, 뭐 더 말할 것도 없죠. 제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호의, 그거를 악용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예, 그건 하나님을 찾고 구하자입니다. 자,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에 관해서요, 다윗은 덧붙여 말합니다. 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아멘. 먼저 그는 여호와를 찾는 사람입니다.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은 당신을 찾는 자를 만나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요, 어, 오늘 이십일 세기 저에게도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어, 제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은 저를 만나 주십니다. 어, 비록, 어, 그렇게 만나려고 하는 그 순간, 예, 그 순간 정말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고 계신지 느끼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요, 어, 나중에 돌이켜보면 하나님은 분명 그 자리에서 저를 만나주고 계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과의 만남, 그 만남은요, 느낌으로만 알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느낌이라고 하는 감각을 넘어서 하나님과의 만남은 얼마든지 이루어집니다. 자, 또한요, 어, 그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사람이다 라고 합니다. 제 평생 소원이 있다면요, 어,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겁니다. 하지만 이 소원은 장차 제가 천국에 가서나 성취될 겁니다. 얼굴을 구한다고 하는 것, 그건요, 자신이 그분 앞에 있기를 구한다라는 뜻입니다. 저는요, 저를 보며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얼굴을 생각할 때마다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 얼굴로 하나님은요, 제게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실 것이기 때문이죠. 전능하신 능력, 그 능력으로 또한 저를 보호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얼마나 축복된 이야기인가요? 그렇게 저는요, 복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를, 이것을 기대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능력으로 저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또 저의 인생의 길을 열어주시니 더더욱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그는 행실로나 믿음으로나 하나님 앞에 설, 어, 하나님 앞에 서는 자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보시는 삶 가운데에 나의 행위와 나의 믿음이 하나님께 기쁘게 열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구하고 그분 앞에서의 삶을 기뻐하는 그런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내게 부어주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도 기대합니다. 오늘 하루가 그것을 기대하며 더욱 하나님 바라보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